자,
아 이걸 각 잡고 해야 돼? 뭐임 씨발.
아 유튜버는 다, 아 근데 기본 카메라로 찍는 거야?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뭐 이런 거야?
음, 찍어야 돼.
아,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런 거. 어쨌든, 우리는 인프피잖아? 근데 얘는 ENFP인 줄 알았는데, E랑 I랑 반반이래.
아이야? 아니 나도 그래. 나 44대 45대 55야.
진짜.
난 58대 44 E랑 I랑.
45대 55야. 아 진짜?
근데 최근에 검사하니까 I 나오더라고. 사람 잘 안 만나니까.
음. 또 또 빈잔으로 치는 거야 저거.
따라주고 말아라. 음.
아니 너는 손이 없냐? 네가 따라 먹어.
씨발 니랑 더 가까이인데 내가 아 그래. 어.
아니 이제 각자 따라 먹을 때 됐잖아. 나는 내 잔 내가 계속 채우는데.
아, 진짜로? 오케이.
애증 아 어?
이거 어차피 타임랩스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갈걸?
아, 아 그런 거예요?
아, 말 하나도 안 하고.
어. 그러다가 지, 지 원하는 부분 딱 그런 거 아니야?
어, 중요한 부분 하면 이제 딱 스탑. 어, 어, 얼굴은 조금.
아
아, 잠깐 미안.
색해 보이더라.
그때 내가 맨날 예린이한테 갔을, 경주 갔을 때 너무 성가시다고.
뭔, 뭔 소리야?
<laughs> 유튜버 너무 성가시다고.
진짜 개성가시네?
어, 아,
이러면서.
어.
진짜.
아, 성가셔!
아, 성가셔.
이러면서 맨날 뭐, 아, 잠깐만.
이러면서.
내가 도- 영상 찍어야 되거든?
어, 근데 이거 찍어야 돼. 이러면.
어, 이렇게 하면, 아, 성가셔! 이러면서 막.
네, 구독자 23명.
아니, 예린이 없었으면 우리도 이렇게 안 지냈을걸? 우리 둘도?
굉장히 막, <clears throat> 오랫동안 그 관계를 맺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
음, 그냥 오래 보고 싶은 사람?
그냥 이렇게 지내다 보면,
부담 없는 사람.
응, 응.
지금 감동 부금 쫙 깔리는 거야. 내가 예를 들어서 시간이 남아. 그럼 그럼 그냥 내일이라도 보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뭐라 해야 돼? 뭔, 뭔 느낌인지 알겠지?
음.
어. 그냥 그 그냥 그냥 난 좀 대화를 해보고 싶다 이거지. 그냥 뭐 아 그땐 그랬다 하면서 막 왜냐면 친구랑 화해할 때도 그랬잖아. 아 그땐 그랬었고 막 이건 이랬었다 하면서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뭐냐면, 그러면 서로 이해를 하잖아?
어.
근데 왜 헤어지는 거지?
그때는 그래, 어, 그, 그때는 그랬으니까.
그때 당시엔 이해 못했으니까 헤어졌겠지.
지금은 이해해?
지금 이해할 수도 있지.
그리고 지금은 약간 멀리 떨어져서 그 상황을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뭘 그러니까 지- 그때 당시엔 내 당사자였지만 지금은 그냥 삼자의 입장에서 보는 왜냐면 감정 좋아하는 감정이랑 좋아하지 않고 그냥 곁에서 보는 거랑 어떻게 같겠니?
응, 응, 응. 응, 응. 지났던 일. 맞아.
그냥 뭐.
응, 맞아, 맞아.
착용 및 생활 방역 수칙 실천으로 코로나19 극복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안리.